286으로 컴퓨터를 배우기 <laughs> 시작했거든요.
아, 네.
50대라서 그 강사님한테 이해를 못한다고 강의 내용 몇 번씩 들으라고 혼났어요. 그래서 눈물도 흘렸어요. 근데 해냈고, 그리고 또 유튜브도 처음 시작하는데 영상 편집하는 거는 저 처음이었었거든요. AI가 말도 제대로 안 듣고 <laughs> 이상한 글만 써주고, 그래서 이건 아니지 막 그러면서 시작을 했는데, 근데 우리 같은 이 50대 이상의 시니어층들이 왜 젊은 사람들한테, 요즘 젊은 것들한테 왜 소비자가 돼야 하냐고요. 우리가 생산자가 돼서 돈을 벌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젊은 사람들이 시니어에 대해서 뭘 알겠습니까? 니들이 개맛을 알아. 복사 붙여넣기. 그러면 네, 이렇게 바로 네네.
다운된 거네요. 아까 롱폼은 영상 하나 200만 원 버셨는데 9월에는 100만 원 넘게 버셨네요.
그렇죠.
저희
네. 롱폼 하면서 많이 힘들었거든요. 근데 숏폼을 하니까 금방 만들어지고 고정 수익이 한 400, 500 정도는 되니까 이게 너무 좋아요. 50대, 60대들 기죽지 말고 이제 우리 젊은 것들을 상대로 돈을 벌어봅시다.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어디 가고 계신 거예요?
사무실에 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주말인데도 일하러 가시네요.
저는 그냥 자유롭게 일을 하고 있어서 제가 일을 하고 싶을 때 뭐 아무 때나 오고 있어요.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51살이고요. 스토어랑 숏폼 영상을 제작해서 수익을 내고 있는 <laughs> 쇼마마라고 합니다.
스토어는 어떤 스토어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상품을 판매를 하고 있죠.
스마트 스토어 요즘에도 잘 되나요?
저는 요것만큼 수익이 되고 유지가 되는 부업이 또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스마트 스토어랑 쇼츠 한다고 하셨는데 간단하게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알 수 있을까요?
상품에 대한 리뷰 느낌으로 숏폼을 만들고 그 영상 유입을 인해서 제 스토어에 들어오고 이제 상품을 구매하는 거, 그리고 또 저는 또 유튜브 수익화된 채널이라서 거기에 또 쿠파스를 연결하면 6.7%의 제휴 수익도 유튜브에서 받고 있어요.
유튜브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건데요?
작년 8월에 시작을 했어요.
뭐 유튜브 롱폼인가요?
처음에 유튜브 배웠을 때 롱폼 배웠어요. 요즘 인생사연 진짜 유행이잖아요. 4개째 올랐을 때 조회수 나와가지고 그때 수익화가 됐어요.
시니어 롱폼도 돈이 된다고 하던데 왜 계속 안 하시는 거예요?
이게 너무 길어요. <laughs> 1시간 정도 되는데 힘들어요. 제가 좀 욕심이 많아가지고 동시에 3개 채널을 운영한 거예요. 이게 다 수익화된 채널이니까 내려놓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침 한 점심 때 하나 업로드하고 저녁 때 하나 업로드하고 한 달 이상 하니까 힘들더라고요.
수익도 꽤 많이 났을 것 같은데요?
한 영상 뭐 터지면은 뭐 200만 원 이상.
그럼 롱폼으로 총 얼마를 버신 거예요?
<laughs> 한 달에 한 1,000만 원 정도 벌었던 것 같아요.
1,000만 원요?
와, 이 영상 하나에 200만 원 버신 거네요?
네, 네. 네.
돈은 되는데 힘드셔가지고 쇼츠로 바꾸신 거라고요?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요즘에 많이들 리뷰 채널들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 상품을 이렇게 숏폼으로 만들어서 유입을 시켜서 판매를 하면 많은 수익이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숏폼을 시작을 했어요.
스마트 스토어는 얼마나 운영하신 거죠?
23년도 10월부터 배우기 시작했거든요.
아, 그럼 유튜브보다 스마트 스토어를 먼저 하신 거네요?
그쵸. 50대임에도 불구하고 성과를 내서 2기 때부터 멘토로 시작을 해서 제 매출 시트가 있는데 살짝 보여줄까요?
매출이 얼마 정도 나오셨을까요? 네. 아, 네네.
요때부터 이제 조금씩 이제 수익이 나기 시작했어요.
23년 12월에 거의 100만 원 버셨네요.
네네. 6월달 순수익.
1000만 원요?
네네네네.
대표님, 근데 요즘에는 스마트 스토어보다 쿠팡이 대세 아닌가요?
다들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저도 쿠팡을 한번 해봤어요. 근데 쿠팡이 뭐 자기들 멋대로 막 다른 판매자한테 끼어서 노출하게 만들기도 하고 판매를 됐는데 마진이 안 남는 거예요. 정산도 너무 늦게 되고 네이버 스마트스토어는 빠른 정산이라서 고객이 받자마자 그 다음날 정산이 돼요.
어떤 유튜브 쇼츠 하시는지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처음부터.
건강검진 결과가 복부 비만이래요. 그래서 트레이너인 딸이 뱃살 빠지는 동작이라고 알려준 운동을 시작했어요.
숏폼 영상인데 여기 뭐 보시면 이런 매트가 있잖아요.
건강검진 결과가 복부 비만이래요.
네.
저는 이 매트를 제 스토어에 올려놨어요.
그래서 트레이너인 딸이 뱃살 빠지는 동작이라고 알려준 운동을
근데 여기 스토어로 넘어갈 수 있는 링크가 없지 않나요?
여기 이렇게 프로필을 클릭해요. 그러면 이런 링크를 넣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이거 그냥 클릭하시면 돼요.
아, 채널 홈에 있는 링크로 넘기는 거네요.
네네, 네, 이렇게. 네네. 분은 이제 쿠팡으로 연결했는데 저는 네이버 스마트 주소로 연결을 해요.
실제로 그렇게 구매 전환이 많이 되나요?
네, 많이 돼요.
아, 혹시 그 스토어 한번 볼 수 있을까요? 그래도 한 300만 원 정도 나오네요. 10월은 250만 원이고.
네. 근데 저는 요런 스토어를 3개 정도 <laughs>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상품만 올려놓으면 노출이 되고 판매가 계속 이루어지는 그냥 나의 뭐 연금 같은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뭐 시즌성이나 계절성 있는 상품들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유입하게 하고 그렇게 해서 조회수 나오면 이제 뻥 터지죠. 요즘 유튜브가 쇼핑을 좀 많이 밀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숏폼 그 15초 광고의 조회 수익도 점점점 단가가 올라가고 있어요.
터진다는 기준이 조회수가 얼마 정도 되는데요?
사실 조회수 수익으로 갔을 때는 뭐 10만, 20만이 되어지만 어느 정도의 수익은 가져가지만 저희는 요 링크로 들어가서 전환이 되는 거잖아요.
다 끼워보세요.
이 영상은 뭔데요?
끈이 버티고 흔들리거나 휘지 않고 안정적이에요.
쿠팡이나 이제 상품들을 소개하면서 제품 쿠파스 수익을 받는 그런 영상들이거든요.
아이보리 컬러의 심플한 디자인이라 밖에서 쓰기에도 부담.
그래서 이렇게 제품 보기를 클릭을 하면 쿠팡으로 들어가서 상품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렇게 제품 보기 할 수 있는 거는 5,000명으로 해야지만 가능한데 구독자가 없어도 요 제가 아는 방식으로 하면 수익을 얼마든지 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럼 쇼츠 영상만 잘 만들면 되겠네요.
네. 꾸준하게 뭐 하루에 한 개씩만 올리시면 가능합니다.
주로 어떤 제품 파시는 거예요?
계절에 맞는 상품들, 그리고 시즌에 맞는 상품들, 유행하는 것들 판매를 하고 있어요. 네.
뭐 실제로 영상 만드는 과정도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벤치마킹을 해요. 이렇게 조회수 나온 영상들 있잖아요. 이렇게 영상이 나오죠.
스트레스였어요.
이 대본을 복사해 와요.
줄었어요. 뱃살 대신.
챗GPT를 이용을 해서 대본을 여기다 그냥 붙여넣기 하고 엔터를 눌러버립니다. 그러면 얘가 자동으로 만들어져요. 그럼 요거를 녹음해서 저의 대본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자료 화면은 어디서 가져오시는 건데요?
샤오홍슈라는 중국 사이트에서 갖고 오고 있어요.
그냥 다운로드 할 수 있나요?
네네. 가장 쉽게 하는 방법은 샤오홍슈 영상 다운로드라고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잠깐 링크 복사 붙여넣기. 그러면 네, 이렇게 바로 다운로드 되죠.
아, 지금 영상이 다운된 거네요.
네네. 이렇게 영상 집어넣고 제가 좀 전에 녹음한 녹음 파일 있죠? 이거 가져와서 이걸로 작업을 하면 됩니다.
근데 요즘에 TTS 많이 쓰시는 것 같은데 대표님 직접 녹음을 하셨네요.
TTS를 사용을 해도 되고 녹음을 해도 되거든요. 이거는 하시는 분들이 편한 거 선택하시면 돼요.
허벅지 밴드인가요?
네, 매트도 여러 가지 판매를 할 수 있어요.
일주일에 영상은 몇 개 정도 만드시는 거예요?
전 하루에 한 개씩 만들고 있어요.
예전에 롱폼도 하루에 3개씩 하셨는데 지금 쇼츠는 한 개 정도만 하시네요.
네. 그래도 수익이 되니까 롱폼은 진짜 빨리 만들어도 2시간, 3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숏폼 이거 익숙해지면 10분 안에도 가능해요.
10분 안에 가능하다고요?
네.
아,
날씨가 쌀쌀해지니까 운동이 너무 귀찮으시더라고요.
진짜 금방 만드셨네요.
금방 만들어요.
이렇게 유튜브 쇼츠랑 스마트 스토어 연동해가지고 월 평균 얼마 정도 수익을 내시는 거예요?
못해도 500 이상은 나오고 있어요.
그래도 쇼츠도 수익이 날 것 같은데 좀 볼 수 있을까요? 지난 한 달에 40만 원이네요. 아까 롱폼은 영상 하나에 200만 원 보셨는데 9월에는 100만 원 넘게 보셨네요.
그쵸. 네.
조회수.
롱폼 하면서 많이 힘들었거든요. 근데 숏폼을 하니까 10분에서 30분만 투자하면 금방 만들어지고 고정 수익이 한 400, 500 정도는 되니까 이게 너무 좋아요. 한 영상에 뭐 200만 원 이상 수익을 얻어갔지만 그거 대비 요 숏폼은 스트레스가 전혀 없어요.
대표님, 그런데 참고 영상을 잘 찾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니면 판매할 상품을 잘 찾는 게 중요한 건가요?
조회수 잘 나오는 벤치마킹 영상 찾는 게 중요하거든요.
대표님, 그런데 처음에 유튜브 한다고 했을 때 자녀분 반응은 좀 어땠어요?
네. 워낙 제가 또 뭐 부업도 많이 하고 이것저것 배우는 거 좋아해서 엄마가 유튜브를 하는구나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되게 멋져 했죠.
또 수익도 많이 내셨잖아요.
네네. 조회수 나오는 거 보여주면 우와 <laughs> 그냥 감탄사만. <laughs>
이전에는 혹시 어떤 일 하셨어요?
주야 2교대 12시간 근무 생산직에서 근무했었어요.
스마트 스토어를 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 거예요?
언제 어떻게 정리해고 될지도 모르겠고 저는 이혼을 해서 싱글맘이었었거든요. 저의 미래를 준비를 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내가 받는 그 수익에 100만 원이라도 좀 더 벌어보자 하는 마음으로 이제 스마트 스토어를 배우게 됐죠.
크게 달라진 점이 있으실까요?
자유? <laughs> 왜냐하면 주야 2교대 내 시간이 전혀 없어요. 출퇴근하는 시간까지 따지면 14시간, 15시간을 소요를 하는 건데 집에 오면 그냥 쓰러져 자고 요 일을 하면서 자유를 얻었고 수익도 더 되고 생산직에 들어가지 않아도 되긴 했었는데 일반 사무실에 가서 근무를 한다는 거는 많이 벌어봤자 200 정도밖에 안 되는데 생산직은 어쨌든 그냥 몸으로 일을 하게 되면 그래도 한 300, 400 정도는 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힘들어도 그 길을 선택을 했죠.
생산직 다니시면서 부업을 하신 거잖아요, 그쵸?
그때 이제 생산직 다니면서 이게 또 때마침 웃긴 게 갑자기 저희 라인이 정리가 돼버렸어요. 그냥 다 날아가 버린 거예요. 스마트 스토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본격적으로 시작할 때쯤에 퇴사를 하게 된 거예요. <laughs> 주위 이제 동료들은 무진장 많이 걱정을 했거든요. 저는 이미 이제 스토어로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냥 여기에 전념을 하면 되겠다. 아예 집에서 재택근무를 하면서 수익을 내고 있었죠.
사실 50대에서 뭔가 새롭게 배우는 게 쉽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뭐 스마트 스토어랑 유튜브 중에 어떤 게 어려웠어요?
사실 저는 나이가 있잖아요. 50대라서 스마트 스토어 할 때도 그 강사님한테 이해를 못한다고 강의 내용 몇 번씩 들으라고 혼났어요. 그래서 눈물도 흘렸어요. <laughs> 그리고 또 강사님이 그 생각도 했대요. 저 50대 아줌마가 해낼 수 있을까라는 의심을 했었대요. 근데 해냈고, 그리고 또 유튜브도 처음 시작하는데 영상 편집하는 거는 저 처음이었었거든요. 그냥 AI 프로그램으로 영상을 편집해준다고 말은 되게 쉽게 하는데 막상 해보니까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AI가 말도 제대로 안 듣고 <laughs> 이상한 글만 써주고, 그래서 이건 아니지 막 그러면서 시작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또 늘고 한 달 만에 젊은 사람들 포기했는데 저는 유튜브 롱폼 수익화를 냈어요. 제 채널을. 채널 하나 또 강사님이 더 열어보자 해가지고 하나를 열었는데 그거는 좀 더 빨라지더라고요. 이게 좀 터득을 하게 되니까. 그래서 2주 안에 또 수익화 됐고 좀 되게 빠르게 진행이 되더라고요.
대표님처럼 새롭게 도전해보고 싶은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그분들을 위한 무료 자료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
네. 제가 하면서 어려웠던 부분들을 진짜 아주 쉽게 쉽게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아까도 영상에서 보였지만 대본 만드는 거 어렵잖아요. 근데 그 대본만 갖다 넣으면 바로 나올 수 있는 이런 것들 제가 준비해 놓았고 또 전자책도 만들어 놨거든요. 무료 강의에서 요 많은 선물 꾸러미를 제공을 할 거예요.
요즘 유튜브에서 시니어 타겟으로 해서 돈을 벌어야 된다는 얘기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우리 같은 이 50대 이상의 시니어층들이 왜 젊은 사람들한테, 요즘 젊은 것들한테 왜 소비자가 돼야 하냐고요. 우리가 생산자가 돼서 돈을 벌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젊은 사람들이 시니어에 대해서 뭘 알겠습니까? 니들이 개맛을 알아? 그죠? 니들이 시니어에 대해서 알아? 우리 시니어들이 이제는 정말 일어날 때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많은 경험이 있고 그 경험을 풀어가면 얼마든지 젊은 애들보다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처럼요.
앞으로의 꿈이 있으실까요?
멋진 강사도 꿈이지만 사실 제 버킷리스트는 세계 여행을 하는 <laughs>
아, 지금 유튜브 쇼츠도 잘 되고 스토어도 잘 되니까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네. 네. 네네, 저의 마지막 꿈이에요. 캠핑카 하나 끌고 저 그리고 또 오토바이 소형 1종 면허 있거든요. 한 번에 합격했거든요.
오토바이도 타세요?
도전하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캠핑카에다가 오토바이 하나 싣고 세계 여행하는 거 저의 꿈입니다. 저도 이 50대 이 나이에 생산직이었던 이 여성이 이렇게 수익을 내고 저도 하는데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실래요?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응답하라 1988에 보면 천리안 PC통신 하잖아요. 제가 그 세대예요. 286으로 컴퓨터를 배우기 <laughs> 시작했거든요.
아, 네.
지금 50대, 60대들이 그렇게 PC를 배우기 시작했고 요런 기반으로 해서 지금 이만큼 우리나라가 발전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50대, 60대들 기죽지 말고 이제 우리 젊은 것들을 상대로 돈을 벌어봅시다. <laughs>